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솜쌤이에요. 제가 지금 사실 출근 준비 중이에요. 말이 길어지면 제가 점점 더 늦을 확률이 높아질 거기 때문에 지금 바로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이따 만나요. 안녕! 드디어 학원에 도착을 했습니다. 저희 학원은 이렇게 호실로 구분이 돼 있는데요. 지금 바로 딱 엘베에서 나오면 전시실이 있어요. 제가 여기 왜 왔냐면 어디 그림을 보고 뭐 영감을 얻기 위해서 이런 건 아니고요. 저희가 여기 <laughs> 출근 카드가 있어요. <laughs> 그래서 이 출근 카드를 찍어야 해서 왔습니다. 여기에 누르고 넣으시면 돼요. 짜잔. 이렇게 복도를 쭉 따라오다 보면 오백십육 호, 여기는 선생님들이 모여서 업무를 보시거나 아니면 수업 자료를 만드시거나 이러는 공간이에요. 오늘은 누가 저보다 일찍 왔는지 한번 보도록 할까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laughs> 지금 혹시 그림을 붙이시나요?
네, 제가 이 학원에서 가장 헤비한 그 축에 속하기 때문에 몸 쓰는 일을 주로 맡아서 하고 있습니다.
음. 아하, 그럼 이 <laughs> 체험 노동의 현장은 조금 이따 보기로 하고, 저희 여기가 제 자리입니다. 여기서 그림을 제가 그리는데 제 앞에는 여기 은선쌤이 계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끝?
저는 삼 학년 주임을 맡고 있습니다.
아, 그렇구나.
집안 주임.
어, 수지쌤, 우리 수지쌤은 지금 뭐 하고 계세요?
지금 테이프 투시 자료를 만들고 있습니다.
음, 저 테이프 투시 자료. 여기도 이거 제 생각에 수지쌤이 그리신 것 같은데, 아, 너무 잘 그렸어. 너무 이뻐. 어, 어, 갑자기 저의 뒤에 누군가 나타났어요. 안녕하세요, 쌤. 저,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저는 이 학원의 예술반 담당을 맡고 있는 최민석이라고 합니다.
아, 박수, 어, 박수, 손이 없어. <laughs> 저는 조금 있다가 여기 다시 오도록 하고, 여기는 저희 중등반이에요. 제가 중등반에서 사실 이렇게 호시탐탐 노리고 있는 게 있어요. 여기 보면은 짜잔! 간식 냉장고가 있습니다. 아, 너무 먹고 싶어. 하지만 선생님한테 허락을 받고 먹어야 해요. 아쉽지만 가야겠어. 안녕.
옆에 오백칠 호. 오백칠 호는 저희 영상실이에요. 보시면은 여기. 낯설지가 않죠, 여러분. 여기는 선생님들이 영상 촬영을 하는 곳인데 제가 여기 앉아서 많은 그림을 그렸죠. 이쯤 하고 나가도록 할게요. 아무도 없으니까 저는 다음에 이곳을 다시 찾게 되길 기대하며 여기 또 안녕. 오백육 호. 오백육 호는 예비반 교실이에요. 저희 학원에서 권력을 쥐고 계시는 분입니다. 기웃기웃 아무도 없나 오늘도? 어? 영쌤이 계시는데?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소개 한번 해주세요.
인터뷰. 어, 저는 예비반 또 종합반 담당하고 있는 박용호 선생님입니다.
아, 혜진쌤이 어디 계시지? 안녕하세요. 혹시 바쁘세요? 혹시 간략하게 소개 부탁드려도 될까요?
갑자기?
네.
느닷없이?
네.
어, 화섭쌤!
어?
화섭쌤 먼저 찍어야 되지 않아?
저 찍었어요?
아, 찍었어요?
네.
아, 소개 어떻게 했는데?
아까 헤비를 담당, 담당하고 계신다 하셨어요.
아.
오, 계시나?
오시요.
혹시 자기소개라도 한번.
아, 안녕하십니까. 이주반 한반을 맡고 있는 장혜진 선생님이라고 합니다.
<laughs>
네.
오, 그러면은 저는 이만 방해를 하지 않고 안녕.
바이.
저희가 지금 어딜 가고 있냐면 지금 저녁 시간이라서 밥을 사러 가고 있어요. 도돈 돈 도돈. 여기로 돌아가면은 으쌰! 저쪽. 아까 영상에 잠시 잠시 나와서 여기 어딘지 궁금해 하셨을 텐데 여기는 똑같이 오백십육 호예요. 하지만 다른 곳이랍니다. 문을 열어주세요. 나라라라라. <laughs> 요즘 애들 이런 거 몰라요. <laughs> 어. 저희는 여기서 이제 밥을 먹고 가끔 티타임도 가지고 그러는 공간이에요. 아, 저도 이제 세팅을 좀 해야겠네요.
대박.
우와, 오늘의 메뉴입니다.
아니, 근데 왜 선생님 혼자만 열무거임?
근데 쫄면을 드시겠다고 해서.
<laughs>
그래도 뭔가 혼자만 열무를 먹다니. <laughs> 내가 좀 뺏어 먹겠어.
지금 혜진쌤께서 메뉴 선정에 관해 불만이 있으십니다. <laughs> 그러면 저도 이제 배가 너무 고프니 먹도록 할게요.
안녕.
<laughs> 자, 저희는 이제 밥을 다 먹고 커피를 사러 가고 있습니다. 왜냐면 바로바로 짜잔!
짜잔.
화섭쌤의 카드가 있기 때문이죠. 저희는 이걸로 비싼 걸 먹을 거예요. 안녕하세요. <laughs> 저희는 커피가 나올 때까지 이걸 주문을 하고 기다렸다가 가도록 할게요.
음료가 나왔습니다. 어이구. 갑시다. 안녕히 계세요. 호다닥 가서 티타임을 즐길 거예요. 호다닥. 다시 저희 티타임을 가지러 아까 제가 명명했던 히든복스의 방. 저희는 이제 행복한 티타임을 가지도록 할게요.
소확행.
응. 안녕. 지금 시간이 여섯 시 십오 분쯤 됐기 때문에 애들이 제법 오고 있어요. 그래서 혹시라도 마주칠지 않을까 싶어서 좀 돌아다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 아이들이 어디 있나? 어? 따단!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저희 쌤들이에요. 저기 보라쌤과 성현쌤. <laughs> 우리 아이들 인터뷰를 하러 한번 돌아다녀 볼까? 아, 여기 우리 학생들 있네. 은채 안녕. 뭐 먹어? <laughs> 뭐 먹어? 왕갈비 통닭? 볶음면? <laughs> 어, 저기 애들 있다. 쟤네들 제가 인터뷰하러 가볼게요. <laughs> 어디가? <laughs> 여보세요, 선수 학생. 선수 학생. <laughs> 잠시만. 제가 사심을 가득 담아 질문 하나 할게요.
선배님이 최고예요.
솜쌤은 맞아, 그거야. <laughs>
선배님 세상에서 제일 예쁘고요. 세상에 제일 잘 그림 잘 그리고요.
좋아.
진짜 엄청 친절하고요. 엄청 엄청 예뻐요. 너무너무 친절해요.
Good, good. 자, 은채 학생, 은채 학생에게 솜쌤이란 어떤 존재죠?
아, 그야말로 클릭 자체죠.
<laughs>
제가 클릭에 오는 이유이자 <laughs> 학원에 다니는 이유.
아, 좋아, 좋아. 아, 만족스러워. 저희 합격생 명단을 보면서 약간 지금 <laughs> 굉장히 <laughs> 약간 의욕을 충전하고 있는 것 같은데, 아우, 정말 빠져들 것처럼 보고 있네요. 아, 단국대를 가고 싶나 봐요, 이 친구가.
안녕하세요. 경기예고 십오 기입니다.
경기예고 십오 기라고 합니다. 제가 봤을 땐 예람 학생이 좀 일찍 와서 자습을 하고 있었던 것 같은데 맞나요?
네, 맞습니다.
수업 준비를 하고 있었죠?
<laughs> 네, 맞아요. 여기 다 정리했어요.
아, 정말 기특하기도 하지. 이렇게 다들 응? 수업 준비를 열심히 해요. 어, 은선쌤! <laughs> 뭐야, 어색해. <laughs> 나가자. 지금 여기는 저희 학원의 로비예요. 짜잔, 로비. 지은 학생이랑 같이 갈까?
네.
로비에는 지금 학생들이 오고 있어서 여기 보면은 출결 카드가 있어요. 학생들이 와서 출결 카드를 다 찍고요. 안녕하세요. <laughs> 여기 로비 옆으로 가면은 상담실이 있어요. 상담실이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여기에는 학부모님들이나 아니면 학생들이나 선생님들하고 상담을 하는 공간이에요.
여기는 기획 자료실이에요. 여기는 저희 디자인팀이 여기서 영상 편집도 하시고 아니면 자료도 만드시고 홍보도 하시고 그렇게 하고 계시는데, 아, 여기 제 영상을 편집하고 계시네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 제가 눈 감고 있는 영상을 편집하고 계세요. <laughs> 저희 기획실 지금 바쁜 것 같으니 제가 여기로 나가도록 할게요. 여기로 나와서 옆으로 돌아가면은 여기 오백십일 호, 여기는 예고 준비하는 학생들이 있는 곳이에요. 지금 수업을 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한번 볼까요? 헉, 우리 학생들이 열심히, 아, 안녕하세요. 열심히 그림을 그리고 있네요. 벌써부터 와서. 와, 그러면 저는 방해하지 않고 <laughs> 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laughs> 지금 반이 넘었기 때문에 빨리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수업 중이니까 제가 몰래 나왔어요. 몰래 나와서 학원 분위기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어, 계십니다. 따단. 헉, 굉장히 바쁘게. 아, 안녕하세요. 아, 지금 굉장히 바쁘신 것 같은데. 아, 예, 알겠습니다. 지금 제가 되게 늦게 찾아왔는데 왜 늦게 찾아왔냐면 바로 원장실의 야경을 보기 위해서요. 여기가 야경이 그렇게 예쁘다고 제가 들어서 따란, 블라인드가 올라갑니다. 오! 그러면 저는 이만 바쁘시니 물러가도록 할게요. 안녕히 가세요. 지금 아이들이 굉장히 열심히 수업을 하고 있어요. 엄청 조용해요, 진짜로. 오백십오 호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조용하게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저희 마치기 전에 전체 평가가 끝나고 드디어 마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현재 시각은 아홉 시 오십삼 분쯤이고요. 이제 더 일찍 마친 친구들이 다들 집에 갈 준비를 하고 있네요. 저도 이제 뒷정리를 마저 하고 나서 아이들을 배웅하고 그렇게 집에 갈 겁니다. 하, 힘든 하루였어.
잘가. 이렇게 배용을 하면 저의 하루가 끝이 납니다. 여러분 꽉꽉 껴서 잘 가세요. 안녕. <laughs> 하, 저는 이제 드디어 퇴근을 하고 집에 왔고요. 저의 home sweet home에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다음에 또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이런 소소한 영상들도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하고 아래쪽에 좋아요랑 구독하기 꼭꼭 눌러주세요. 그럼 저는 이만 씻고 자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